Yeah, baby.
Baby.
<laughs> 뭐요?
Yeah, 오늘 그렇게 인사하던데 아니야?
<laughs>
Yeah, baby.
Yeah.
Yeah, baby. 아니면 What's up, poppin'?
야, 정국아 얼굴 좀 더 가까이 와봐.
인사 한번 해줘.
안녕하세요. 어, 좀 기다려야 돼.
뭐야?
기다려야 돼.
뭐야 이 컨셉 뭐야?
야, 야, 인사 일단 간단하게 한 번씩
좀 기다려야
야, 한 명씩 하고 싶다.
다시 보기 하시는 분들이 있으니까 인사 한 번씩 태형이부터.
네, 안녕하세요, 뷔입니다.
Jimin이.
안녕하세요, Jin입니다.
안녕하세요, 모입니다.
안녕하세요, 정국입니다.
안녕하세요, Jin입니다.
Yeah, baby. What's poppin'?
다 이상한 컨셉 나왔어.
그래서 형이 누군데요?
슈가입니다. 아, 보시는 분은 아시겠지.
안녕하세요, 호비예요.
네.
잠깐만, 우리 천 분은 그래도 들어오시면 합시다.
그러니까.
아, 여기가 지하라서 또 안 터질 수도 있.
음, 잘안 터지지.
맞지 않나?
와이파이.
어.
음? 아, 그래요?
어.
음.
아니야.
어, 들어오신데?
요즘, 요즘 세상이 어떤 세상인데.
어떤 세상이죠?
잘 안 터지는 세상이죠.
지하에서도 빵빵빵.
저기 터진다.
빵빵 터져라.
진짜 속 터진다 진짜로.
아, 지금 몇 분인가요 지금? 자, 아, 이야기 하죠.
한 천삼백 분 오셨는데. 네. 저희가 왜 모였, 왜 모였죠? 아, 진짜 식상하다. 저희가 왜 모였죠?
여섯 시에 저희 음원이 발매가 돼 있어요.
이야, 이제 얼마 남았냐? 자, 자, 얼마 남았어요?
정확히 정확히.
한 시간 정도 남았습니다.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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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십, 이십이 분.
아니, 아니, 이 분, 이십이 분.
남았어?
네.
아,
이십이 분 남았습니다. 야, 이거 뭐 발매 전인데 어때요, 다들?
Yeah, baby.
두근두근하네요.
아, 우리도 우린데 여러분 진짜 오래 기다려 기다리셨을 거예요.
콩닥콩닥 거리네요.
저희도요.
맞아요.
맞아요.
진짜로 오래
저 오래 기다렸어요.
예, 보는 보는 분들도 얼마나 떨리겠습니까?
맞아요. 사실 사실 저는 음원 한 이 주 전부터 들어가지고
사실 저는 굿리더에 맨날 저녁부터 들어가지고요.
네.
아미 여러분이 진짜 엄청 엄청 기다려주셔가지고 저희가 드디어 나왔습니다.
그렇죠.
본인의 최 최고로 좋아하는 트랙 하나씩 뽑아봅시다.
어, 그 Jimin이 뭐야?
인트로죠 뭐.
아, 그럴 줄 알았어.
그냥
그냥 그냥이지 뭐.
네.
힘으로.
저는 Best of Me.
아, 좋죠.
음.
역시 베스트죠.
자,
어, 거기까지는 해도 되죠.
저, 전, 전 바다요.
육까지 했습니다.
음.
네, 스포를 할 뻔했네.
바다?
음,
바다, 바다 좋죠.
오, 본인의 트랙.
예.
디엔에이.
디엔에이, 그렇죠. 타이틀 최고예요.
타이틀 최고죠.
디엔에이.
저는 저는 엠아르씨 Drop.
어, 엠아르씨 Drop.
아, 엠아르씨 Drop.
제목을 바꿔. 많이
<laughs>
마이크가 좋죠.
정국이.
저는 보조개 좋아합니다.
아, 보조개 좋죠.
찐, 찐.
저는 뭐냐 그 역시 베스트답게 Best of Me가 가장 좋습니다.
특히나 이번에는 아 이번에는 퍼포먼스들이 정말 대박이기 때문에
뭘 좀 아시네요.
그렇죠.
아 정말
뭐 기대해 주셔도 좋습니다. 진짜 이번 퍼포먼스는 뭐 하는 저희도 정말 즐겁게 연습을 했, 했어요.
네. 그렇죠.
네.
정국 씨 디엔에이 포인트 한번 한번 보여주세요.
아까 했잖아.
아까 했던 거.
근데요?
그래요?
아니 나는 오늘 기사 사진
그럼 어쩔 수 없죠 뭐.
보여줘요?
보고 음, 아, 이거 보여주세요.
네. 기사 사진 보고.
아니 뭐 기사니까. 아, 어, 부모님 너무 왜 갈수록 키가 작아지냐?
아, 솔직히 말해. 지금 오늘 누가 탑승했어?
나, 나, 나
여러분,
어?
완전
솔직히 말해.
여러분
완전
지금 탑승한
지금
나 아까 종이장 내 종이장 신고 있었다니까.
사람 형 말고 누가 탑승했을 거예요 아마.
제가 생각했을 때는 이제 저, 제가 윤기 형보다 커지지 않았나.
아, 확실해요?
아니야, 아니야.
우리 병원 가서 재봤잖아요 그때.
오늘 Jimin 씨가 탑승해서 그래요.
어, 탑승 안 했어요.
어, 지금 빼세요. 지금 빨리 빨리 신발 벗어보세요. 빨리.
아, 신발이 두껍네.
지금 빨리 하차, 하차하세요. 지금 하차하세요.
전 이제 그래서 신발 자체를 그냥 높은 걸 신습니다.
이게 아,
<laughs>
하차하세요.
나, 나 이제 나 이제 못 갈아 힘들어 이제.
<laughs> 힘들어 힘들어.
아,
네, 이제 무릎 아파.
어떻게 그런 걸 깔아요.
아, 안 돼, 안 돼, 안 돼.
힘들어. 그런 거 이제 옛날에 어려,
그래, 편한
네.
어렸을 때 하는 거죠, 그래요.
그래 편한 신발 신어야지.
이게 키가 작아지고
아, 기사사진 잘 나왔어요? 말 나온 김에.
아, 전 못 봤어요, 저는.
나 나 잘 나온 것 같아요.
오.
오늘
저도 또
아무튼 저 자신감.
오늘 렘몬 렘몬 거 보니까 되게 웃기게 나왔더라고요.
<laughs>
야, 니 거는 못 보고 왜 렘몬이 거 못
고맙다.
아, 보여줘서.
봤어?
아, 여튼 진짜 얼마 안 남았어요. 우리 거의 딱 이십 분 남았네요. 딱 이십 분.
자, 제이홉 씨 잘 될 것 같아요?
네?
앨범 잘 될 것 같아요. Love Yourself 승허? 네, 승허.
승허요?
역시 제이홉 입에서는 망한다는 입이 나와야죠.
승허! 아닙니다. 잘 될 것 같아요.
어.
그래?
제이홉 입에서 잘 된다는 소리가 나왔으니까
네.
잘 될 겁니다.
네, 열심히 해보죠.
아, 잘 안 될 것 같네요. 네. <laughs> 아, 이런 경우도 약간 말하기가 약간.
아, 우리 단, 우리 단체 라이브인데 하고 싶었던 말 뭐 다 하세요. 뭐 Yeah
아, 저는 저는
네.
Baby도 좋고 뭐.
저는 뭐 이 음악 음, 노래가 좋다 보니까 아, 되게 자신 있네요.
네. 어, 자신감 있어요?
이번에 좀 많이 자신 있네요.
아, 진짜요?
사운드도 정말 많은 분들이 좋아하실 만한 사운드고.
네, 되게 되게 자신
네.
와, 지금 벌써 드디어 공개네, 진짜.
네, 여러 취향의 곡들이 다 있지 않아요?
떨려 떨려 떨려. 그러니까 여러 여러 가지 예,
그쵸.
그렇죠.
취향들이 담긴 이제
네.
골라드릴 수 있죠.
네.
이번, 이번에 앨범이 저는 이제까지 나온 앨범 중에서 뭐, 아, 파 부러지는 줄 알았어요.
어. 야, 이게 아니다 싶으면 이거 들으면 오, 이게 좋은데 이렇게 될 수도 있고.
그렇지.
그러니까 이번 앨범은 전 여지껏 나온 앨범 중에서 가장 뭔가 새롭고 들을 게 많지 않나
아, 그래서 되게
오.
싶습니다.
다양해요.
되게 트렌디하죠.
독특한 스타일들도 있고.
되게 트렌디합니다.
스펙트럼도 넓고.
정말 다양한 스타일들이 수록이 돼요.
그리고 히든 트랙은 여러분들 음원 사이트에서 들으실 수 없으니까 네, 꼭 앨범을 통해서 들어주셨으면
네.
그리고 근데 사실 지금은 뭐 퍼, 그 음악만 나오지만 퍼포먼스가 또 한 칼 하지 않습니까?
Yeah, baby.
그렇죠.
그렇죠.
그렇습니다.
퍼포먼스 한 칼해요.
저, 저는, 저는 퍼포먼스만 따지면 역시 디엔에이가
그
네.
음.
진짜 멋있게 나왔더라고요.
한 칼해요, 진짜 한 칼해요.
갓, 갓득이라고 하죠.
놀랍습니다.
갓득.
성 성득쌤이 안
가득.
뭐 만들기도 아니고 가뜩이 뭐야.
힘들는데
<laughs> 가뜩이요.
가득.
가뜩? 아, 가뜩.
쌤, 쌤 이름을 막 하네.
가뜩이나 진짜 요즘 너무 충격인데 가뜩이나.
옛날 기억 옛날 기억나냐 이거 초등학교 다닐 때 만들기라고 이거 이게 쫄쫄 이거.
아, 이게 쫄쫄 하는 거야?
그렇죠.
아이.
아, 그런 게 있었어요?
지금 지금 비팔 아프지 맞지?
우리 나이 때는 알아.
아니야?
지금 비팔 아프지?
다, 다시 제가 들어드리겠습니다.
자, 오늘.
지금 비팔 아파 지금.
여기 여기 좀
모두가, 모두가 다 나오는 게 좋기 때문에.
음.
아, 지금요?
다 나오죠.
제가 제가 듣게 제가 듣게.
그래, 그래. 아, 팔 아파 죽겠네.
옆 옆에서
아무 아무 말 없어.
아니, 내가, 내가 할게요. 내가 할게요.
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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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가 듣게.
네, 옆, 옆에 보이는 저 안마 의자는 아, 네,
아, 아직도 잘 쓰고 있습니다.
그렇습니다.
여러분들 덕분에 잘, 잘 쓰고 있습니다.
그러니까 아직까지 잘 쓰고 있어요, 진짜.
그렇죠.
그리고 여러분 오늘 제 옷이 굉장히 멋있어 보인다면 그거는 사실입니다. 왜냐면 이건 태형이가 생일 선물로 준 거거든요.
아, 알겠습니다.
오. 왜, 왜, 왜 지민이가 준 거 아니고?
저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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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는
왜 내가
그거 입었다 죽어 지금.
저는 한 벌로 충분하진 않아요.
에? 형, 형 준건 지금 착장을 짜고 있어요.
내가 내가 준 건 내가 어, 어제 어제 저녁에 쿨하게 주고 갔거든.
형님,
야, 맞다.
형님, 전 한 벌로 충분하진 않아요. 골라 입을 수 있는 재미.
형이 형이 두 벌 줬습니다. 아, 슈가 형이 사실 어제 줬는데 갑자기 제가 방에 누워서 그 웹툰 보고 있는데 갑자기 딱 들어오더라고요.
네.
야 왔다. 툭 던지고 아.
아, 야, 야,
Yeah, baby!
야, 야, 이 형 나한테도 그랬어. 야, 호바 이거.
어, 야, 나, 나한테도 형 잘 써요 이러면서 던지고 갔어.
형, 그래도 이거는 형 원래 선물은 꾸준히 하는 게 제일 중요해. 아,
아, 야, 좋아.
오 뭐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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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시 보여줘.
Yeah, baby.
뭐야 뭐야 하는 거야.
야, 아, 야, 야, 아, 좋다, 야.
야.
나 이거 얘 팔에 입는 거 되게 오랜만에 보는데.
아, 야.
야, 왜 내가 준 거야?
아니야. 에?
내가 준 건 왜?
아, 야, 야, 어, 어쩌다가 뭐 앨범에서
아,
알았어.
갑자기 생일 선물 이야기.
싸우지 마, 싸우지 마.
자 어쨌든 여러분 곧 앨범 나옵니다.
네.
네.
많이들 들어주십시오.
많은 사랑 부탁드려요. 예.
좀 이따 봐요. 여덟 시에 봐요, 우리.
예, 우리 여덟 시에 공식 라이브에서 봅시다.
Yeah, baby. 여러분 기대 많이 해주셔서 감사해요.
여러분 다 들어주세요 다.
다 들어야 돼.
안녕.
우리 앨범 다 들어야 돼. 우리 앨범은 진짜.
What's poppin'?
빠빠비.
안녕.
옛날 표정 다 써먹네.